그래서 제 밝은 이미지가 저의 피부색을 누른.
어, 아,
그래서 저도 블라우스 파란색 입고 열심히 비행도 하고 항상 밝은 이미지로 다녔습니다.
와, 대박이다.
전혀 미치지 않아요.
아, 어, 진짜 피부색으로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았을 텐데 너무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근데 저 그 알에스 크루들, 그 현지인 크루들보다 제가 더 까매요.
우리의 본질적인 실력을 늘리는 데 많은 어, 집중을 해봅시다.
집중합시다. 수업을 진행한다면 기본적인 거에서 벗어나서 좀 윗단계?
음, 오,
이건 솔직히 항공사에서 원하는 거긴 한데 뭐 항공사나 항공과나 다 목표는 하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아, 좋습니다. 자세한 거는 사실 이 탄, 삼 탄 하면서 이제 물어볼 거긴 한데 정말 기본적인 스펙 정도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합격 당시 스펙?
저의 스펙. 네, 저는 일단 조기 취업을 했었었는데 일 학년 때 그 평균 학점이 사 점 삼이었어요.
와우.
그래서 그거로 이제 지원을 했고, 그리고 토익은 이제 좀 높진 않아요. 칠백과 팔백 그 언저리이고, 그리고 토익 speaking 레벨 육을 땄었고 급하게 땄었고.
오. 어.